한국어 Welcome back JK Car Review. 오늘은 특별한 차량, 바로 혼다 모터홈을 자세히 리뷰해보겠습니다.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바다 위에서 새로운 경험을 선사하는 독창적인 보트형 캠핑카 컨셉으로 외관 디자인부터 인테리어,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을 보면 혼다 모터홈은 단순히 캠핑카나 보트로만 정의할 수 없는 독창적인 존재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면부는 혼다 특유의 세련된 곡선과 강인한 라인이 조화를 이루며 크롬 그릴과 LED 라이트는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해줍니다. 측면 디자인은 부드러운 실루엣으로 바다 위에서 매끄럽게 미끄러지듯 달릴 수 있는 유체역학적 설계가 돋보입니다. 대형 파노라마 윈도우는 탑승자가 어디에 있든 바다와 하늘을 한눈에 감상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후면부는 단단하면서도 우아한 마감을 보여주며 고급 요트와 같은 분위기를 풍겨줍니다. 전체적인 외관은 현대적인 감각과 모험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동시에 반영하고 있습니다. 인테리어로 들어가면 진정한 하이라이트가 펼쳐집니다. 혼다 모터홈의 내부는 고급 요트와 캠핑카의 장점을 결합한 공간으로 넓고 편안한 생활 공간이 가장 큰 매력입니다. 프리미엄 가죽 시트는 장시간의 여행에도 피로감을 최소화하며 원목 트림과 크롬 디테일이 더해져 마치 고급 호텔 라운지에 있는 듯한 기분을 줍니다. 대형 파노라마 루프는 낮에는 자연광을 가득 들이고 밤에는 별빛과 달빛을 감상할 수 있게 해주어 로맨틱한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주방 공간에는 최신식 인덕션, 미니 냉장고, 그리고 수납 공간이 잘 갖추어져 있어 장거리 항해나 여행에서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또한 침실 공간은 고급 매트리스와 함께 안정적인 휴식을 보장하며 바다 위에서 파도 소리를 들으며 잠드는 특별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성능 면에서도 혼다는 절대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모터홈은 혼다의 최신 엔진 기술을 바탕으로 제작되어 뛰어난 연비와 강력한 출력을 동시에 갖추고 있습니다. 육상 주행 시에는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하며 바다 위에서는 안정적인 추진력으로 요트 같은 항해 경험을 선사합니다. 또한 첨단 서스펜션 시스템과 안정화 장치 덕분에 다양한 지형과 파도 상황에서도 흔들림이 최소화됩니다. 혼다의 하이브리드 기술이 접목된 모델도 있어 친환경적인 주행과 효율적인 연료 사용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스마트 내비게이션 시스템과 자율보조 운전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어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가 안심하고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을 살펴보면 혼다 모터홈은 기본 모델부터 프리미엄 풀옵션 모델까지 다양한 라인업으로 제공됩니다. 기본형의 경우 약 8천만 원대에서 시작하며 고급 인테리어와 첨단 옵션이 포함된 풀옵션 모델은 1억 5천만 원 이상까지 올라갑니다.
물론 단순한 차량이 아니라 보트와 캠핑카, 그리고 럭셔리 라이프스타일을 동시에 담은 이동식 주거 공간이라는 점을 고려하면 그 가치는 충분히 납득할 수 있습니다. 특히 바다와 도로 어디든 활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일반 차량이나 요트와는 차원이 다른 특별한 매력을 선사합니다. 정리하자면 혼다 모터홈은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새로운 라이프스타일을 제안하는 혁신적인 모델입니다. 외관은 세련되고 미래지향적이며 인테리어는 고급스럽고 안락하며 성능은 안정적이면서도 강력하고 가격은 다소 높지만 그 이상의 가치를 제공하는 특별한 존재라 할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바다와 도로를 자유롭게 넘나드는 모험을 꿈꾼다면 이 혼다 모터홈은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럭셔리 차량과 특별한 모델 리뷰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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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지손가락 오른쪽으로. 이 스크립트는 약 800단어 분량이며 자연스럽게 낭독할 수 있는 톤으로 작성했습니다. 원하시면 제가 이 영상에 맞는 별표 별표 제목, 설명, 해시태그, 키워드, disclaimer, 한국어, 별표 별표도 만.